성경 말씀 히브리서 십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신약성경 삼백육십삼 면 히브리서 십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입니다. 율법은 장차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요 참 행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바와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든지 온전케 할 수 없느니라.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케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어찌 드리는 일이 그치지 아니하였으리요. 그러나 이 제사들은 해마다 죄를 생각하는, 생각하게 하는 것이 있나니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 아멘. 예, 이 히브리서 십 장은 구약 시대 때에 제사와 제물이 어떤 한계성을 가지고 있었고, 그것이 우리 인간의 죄를 다 속하지 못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 흘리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드려지는 그런 희생의 제사가 완전하고 영원한 그런 제사다 하는 것을 비교해서 말씀하는 그런 본문이 되겠습니다. 그 먼저 그 십 장 일 절에 보면 율법은 장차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다 할 때 이 율법은 레위기 일 장에서 십 장까지의 제사를 다루고 있는 그런 부분이고 레위기 전체의 윤리 도덕을 다루는 부분이 아니다 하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이 율법이라 해도 장차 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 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 그 그림자, 그림자며 참 형상은 아니다. 그 율법이라도. 또 해마다 늘 드리는 바와 같은 제사, 이런 것은 구약 시대 때에 그 대체적으로 대속죄일에 모든 백성들의 죄를 칠월 십일 대속죄일에 드렸는데, 그런 제사로는 죄인의 죄를, 죄를 속하기 위해 나오는 백성들의 죄를 언제든지 온전케 할 수 없다 할 때에 그 온전케 하다는 것은 영원한 제사가 되지 않는다. 그래서 일 년 일 년 이렇게 유예해서 죄인을 살려주는 그런 제사에 불과하다 하는 것이죠. 만약에 그게 온전한 제사였다면은 음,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케 되어서 한 번 제사 지내면 다시 죄를 에, 짓지 않는, 깨닫지 않는 에, 그런 일이, 죄를 짓는 일이 없었을 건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또 제사를 지내고 내년에 또 제사 지내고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에, 그래서 완전하다면 어찌 드리는 일이 그치지 아니하였으리로. 그렇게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매년 드리는 거죠. 자, 그러나 이 구약의 제사들은 해마다 죄를 생각하게 하는 것인데, 에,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우리 사람의 죄를 없이 하지 못한다. 그래서 동, 구약 시대 때 동물의 제사는 사람의 죄를 죄인으로 깨닫게 하는 정도지 그것이 사람의 죄를 없이 하지 못한다. 그래서 제사도 제물도 그렇게 완전하지 않다는 거죠. 구약 시대 때 제사라는 것은. 그걸 지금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을 드렸고, 에, 그런 제사가 이렇게 완전하지 않고 한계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므로 세상에 임하실 때에 에, 하나님께서 가라사대 제사와 예물을 나는 원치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할 때, 에, 구약 시대 때 사람들이, 백성들이 죄를 지었을 때 제사와 예물을 가지고 나왔는데 하나님은 제사와 예물을 별로 원치 아니했다 하는 것은 사람들이 죄를 짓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셨다. 에, 그래서 이제 예수님, 예수님의 몸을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다는 거죠. 제사와 예물을 원치 않으셨기 때문에 다시 죄를 짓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거죠. 그 육 절에 있는 말씀, 음, 그 구약에 있는 전체로 할 때 전체로보다 모든 번제함과 속죄제는, 전체로보다도 모든이라는 말로 고치면 더 좋겠죠. 예, 모든 번제함과 속죄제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신, 아니하시나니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과 구약 성경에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시니라. 그래서 이 구약 성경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번제와 속죄제 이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 사람이 죄를 죽는, 죄로 죽는 것을 원치 않는 그런 하나님의 뜻을 내가 행하러 왔나이다 하는 그런 말씀이 예레미야서에 있는데 그 예레미야서를 인용한 겁니다. 위에 말씀하시기를 제사와 예물과 전제로 번제함과 전체로 번제함과 속죄제는 원치, 원치도 아니하고 기뻐하지도 아니하신다 하셨고, 이는 다 이런 것들은 율법을 따라 드리는 것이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제사와 예물이 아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뭘 원하시고 뭘 원치 않는가를 이제 사람들이 알게 됐다, 깨닫게 됐다. 네, 그런 얘기죠. 자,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시면, 그래서 구약 시대 때의 제사, 구약 시대 때의 제사를 폐하시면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니라 할 때 이 둘째 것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은 제사와 예물을 원치 아니하는데 하나님을 위해서 한 몸을 준비하셔서 드리신 거죠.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제는 제사와 예물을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그 일을 세우려 하심이니라 할 때 구약시대 때 제사를 폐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단번에 한 번에 완전히 제물로 드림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영원히 제사와 예물을 드리지 않는 그런 삶을 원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이 뜻을 쫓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 그래서 이 뜻은 하나님의 뜻이고 둘째 것이죠. 그죠? 구약시대 때 동물 제사를 폐하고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그러면 구약시대 때는 예, 제사를 드리고 예물을 드려서 동물의 피로 예, 사람의 죄를 예, 이, 예, 죄를 유예해가는, 죄 없이 하지 못하고 죄를 그냥 한 해 한 해 미루어가는 예, 그런 삶이라면 예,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희생됨으로 말미암아 제물로 드리짐으로 말미암아 한마디로 하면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다. 죄사함을 받았다. 그래서 죄를 생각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아예 죄를 사함받는 길을 얻게 되었다 하는 것은 그 구약시대 때 제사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이 얼마나 값지고 다른 것인가 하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또 그 십일 절에 다시 설명을 하는데요. 제사장마다 구약시대 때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든지 죄를 없게 하지 못하였거니와 비교할 때 옛것은, 또 반대로 둘째 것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영원한 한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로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하는 것은 심판주로 오실 때까지. 그 예수님께서 첫째 그 예수님께서 초림의 예수님은 우리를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구원해 주시기 오셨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오셨는데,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오실 때는 자기 원수 예수님을 어, 해방하던 구원을 방해하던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 되게 한다는 것은 심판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저가 한 제물로 거룩하게 된 자들을 영원히 온전케 하셨느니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희생되신 그, 그 제사의 의미를 우리를 영원히 온전케 하시려고 오신 것이다. 또한 하나 더, 성령이 우리에게 그것을 증거하신다. 예수님께서 영원한 제물이 된 것을 성령이 우리 속에 오셔서 증거하시면서 그 성령이 우리 속에서 주께서 가라사대 그날 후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우리를 살리신 후로는 저희와 세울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저희 마음에 두고 저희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그래서 성령이 우리 속에 임한 걸 그렇게 말합니다. 또 저희 죄와 저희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도 은혜죠. 네, 이, 이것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그리고 유대인들은 아직도 동물 제사를 드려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 히브리, 히브리서의 기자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단번에 완전히 온전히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제사함 받았다면은 다시는 죄를 위해서 제사할 것이 없다. 이게 히브리서의 중요한 내용이죠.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게 되었다. 성소뿐만 아니라 하늘 성소까지 들어갈 그런 담력을 우리가 얻은 거죠. 자, 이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저 곧 예수님의 몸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 우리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문을 열어놓으신 그런 분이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의 몸이 찢어진 것이 성소의 휘장이 찢어진 것처럼 옛날에는 대제사장이 한 사람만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었는데 일 년에 한 번, 그죠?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몸을 찢어서 살과 피를 우리에게 주신 이후에 우리는 예수님의 몸, 예수님의 희생을 우리가 덧입어서 대신 우리가 이제는 제사함 받고 하나님께 나아갈 그런 담력도 없고 그런 몸이 되었다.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 되시는 우리 예수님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양심의 악을 깨닫고 몸을 맑은 물로 씻었으니 제물이 된 것처럼 <laughs> 우리 몸이 그렇게 돼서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이게 이제 어 십 장의 앞에 부분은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거룩함, 거룩하게 되었는가 하는 것을 다루고, 십구 절 이후부터는요, 우리의 삶을 다루는 부분입니다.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사함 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할 때에 우리 마음에 뿌림을 받아 양심의 악을 깨닫고 몸을 맑은 물로 씻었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하고 권면하죠.
또 약속하신 이는 신실하시니, 미쁘시니 하는 건 예쁘단 말이 아닙니다. 신실하시니 우리가 믿는 믿음의 소망을 어, 움직이지 말고 하는 것은 왔다 갔다 하지 말고 굳게 잡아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하며, 이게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일이죠. 성도들의 교제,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러하자. 그래서 그날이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 그날이 가까울수록 우리가 더 사랑을 하고 선행을 행하며 이웃을 돌아보고 그리스도의 참된 삶을 살기를 바란다는 거죠. 자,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고의로, 짐짓이라는 말은 고의로 죄를 범한 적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된 사람들은 일부러 죄를 지을 수 없다. 만약에 일부러 죄를 짓는다면 그 사람의 죄를 사하는 그런 제사가 없다는 겁니다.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보다 두려운 마음으로, 그게 더 좋겠죠? 두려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소멸할 명렬, 맹렬한 불만 지금 남아있다. 예, 만약에 누가 고의로 범죄하고 죄를 짓는다면 그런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소멸할 그런 맹렬한 불이 남아있다는 거죠. 죄를 짓는 자, 고의로 죄를 짓는 자. 그 이십육 절하고 이십칠 절이 연결되어 있는데요. 자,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을 인하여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맞아 죽었죠. 모세의 법. 그죠? 모세의 법에도 죄를 짓는 자, 그죠? 죄를 짓는 자는, 율법을 범한 자는 맞아 죽었죠. 그러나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밟고 할 때 예수님을 밟는다는 것은요, 예수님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지 않으면, 예수님 말씀을 듣고도 죄를 짓는다면은, 그런 사람이라면 예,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그 예수님을 아는 진리를 깨달은 후에도 그걸 무시하고 죄를 범하는 그런 사람들은 형벌이 있는데, 예, 그런 사람들의 형벌은 더 크다는 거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의 당연히 받을 형벌이 얼마나 더 중하겠느냐. 그 말은요, 구약 시대 때 모세의 법을 범한 자도 두세 증인의 증인이 있으면 예, 죽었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우리의 죄를 사함 받았는데 그래도 그걸 깨닫지 못하고 죄를 범한 자가 있다면 그 사람의 죄가 얼마나 더 중하며 또 형벌이 얼마나 더 중하겠느냐 생각해 보라는 거죠.
그걸 이제, 어, 잘 비교해서 판단해 보라는 겁니다. 자, 원수 갚는 것이 하나님께 있으니 하나님이 갚으시라 하시고 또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잘 아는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은 무서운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백성들에게 심판하는 건 뭐 그건 당연하지만 혹시 유대인들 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다시 돌아가서 하나님께 심판받을 그런 길로 나아간다 하면은 그것은 정말 무서운 것이다. 두려운 것이다. 전날에 그래서 유대교에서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와서 잘 믿었을 그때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할 때 예수님을 믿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에 참여한 것을 생각하라. 잘 믿더니 유대교로 돌아간 그 사람들을 두고 얘기하는 겁니다. 혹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들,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 이런 행편에 있는 자들로 사귀는 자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산업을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산업이 있는 줄 알고 어, 전날에 그렇게 하지 않았느냐. 그것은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는요. 그, 그 유대교에서 예수님을 믿어 나와서 여러 가지 비방과 환난도 다 참고 신앙생활을 잘 하다가 또 예수 믿는다고 그냥 하는 일도 다 그냥 빼앗기고 또 그런 것도 뭐 기쁘게 받아들이고 신앙생활 잘하고 그렇게 하더니 그냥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고 유대교로 다시, 다시 돌아간 사람들에게 그때 신앙생활 잘 할 때 그때에 에, 에, 그 일을 잘 생각해보고 잘 참더니 왜 다시 돌아갔느냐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삼십오 절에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고 계속해서 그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와야 되지 않느냐 하는 거죠. 이것이 큰 상을 얻는 것인데 왜 돌아갔느냐. 예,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다. 그래서 삼십육 절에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면 너희가 하나님을 뜻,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해서 기다리는 거 아니냐. 예, 그리고 더 참아야 된다고. 예, 유대교로 돌아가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순종하고 어려움이 있어도 참아야 할 것을 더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우리 주님이 오시리니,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했던 그런 말씀을 기억하라고.
또한 뒤로 물러가면 예수님을 잊어버리면 내 마음이 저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도 기억하고, 이제 우리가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질 것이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가 되어야 되지 않겠느냐 하면서 십일 장에 가서는 다시 믿음의 많은 선진들을 예를 들면서 아벨처럼 에녹처럼 아브라함처럼 사라처럼 야곱과에서 이런 야곱과 요, 요셉과 이런 사람들을 본받아서 살아야 될 것을 십일 장에 구체적으로 요구하는 그런 본문이 십일 장에 가면 있습니다. 이 히브리서 십 장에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은 구약의 어떤 제사장보다도 더 온전하고 완전한 분이신데 예수님을 믿다가 유대교로 돌아가는 그 유대인들에게 이 히브리, 히브리서의 기자가 철저하게 비교해서 예수님을 설명하는, 또 예수님을 이해시키고 있는 그런 본문인데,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구약 성경과 신약시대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관계가 어떤 것인가, 또 그분은 어떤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가진 모든 것을 다 드려서도 그분의 말씀을 쫓아 순종해야 하는가 하는 것을 십 장에서 다루고 있는 그런 본문입니다. 그래서 아주 히브리서가 길게 예수님을 설명하고 있는 그런 본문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